당신은 곧 지구가 멸망한다고 믿는다면 모든 것을 바칠 수 있습니까? 여기 종말론이라는 이름 아래 모든 것을 잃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1992년 10월 28일 다미선 교회 신도들은 휴거를 믿으며 모여 있습니다. 직장을 버리고 전 재산을 헌납한 채 세상의 끝을 기다렸죠. 하지만 예언은 빗나갔고 돌아온 것은 절망뿐이었습니다. 종말의 공포는 돈뿐만 아니라 인간의 생명까지 앗아갔습니다. 1996년 천존의 수련원, 교주를 따르던 신도들은 악마가 씌었다며 이탈하려던 동료 신도를 집단 폭행했습니다. 결국 그 신도는 숨을 거뒀죠. 겉으로 보면 휴거와 폭행은 달라 보입니다. 하지만 그 밑바탕에는 우리가 아니면 끝장난다는 종말론적 배타성이 깔려 있습니다. 다미선이 세상 끝에 대한 공포를 이용했다면 천존회는 우리의 내부 배신자가 종말을 불러온다는 공포로 사람을 지배했습니다. 결국 종말론은 세상의 끝이 아닌 현실의 파괴를 가져왔습니다. 재산을 잃고 가정이 무너지는 피해, 그리고 끔찍한 폭력과 죽음의 미스터리. 당신은 그들의 광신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종말론의 미스터리는 오늘날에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더 많은 미스터리가 궁금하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